자, 그 다음에 여기 이진 탐색 트리의 탐색 볼게요. 아니, 순회 볼게요. 순회. 우리가 지난 시간에 그 이진 탐색 트리를 동적 메모리 할당으로 구축을 한 다음에 출력을 제대로 못 시켰어요. 그렇게 출력을 제대로 못 시킨 이유가 뭡니까? 배열 같은 경우는 그냥 첨자 순으로 출력하면 되는데, 그지? 예, 동적 메모리 할당일 경우에는 단순하게 출력시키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그거를 특정 순회 알고리즘을 써야 되는데, 그래서 보면은 순회, traverse, 순회. 일정 순서로 트리의 모든 노드를 지나는 것을 순회라고 하는데, 배열로 트리를 구현했을 때는 반복문을 이용해서 첨자 순으로 그냥 쭉 출력하면 되지만, 동적 메모리 할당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특정 순회 알고리즘을 써서 출력을 해줘야 돼요. 그 순회 알고리즘은 크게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그 세 가지 방법 다 동일하게 이러한 방식으로 하게 돼요. 그래서 일단 이 순회는 재귀를 쓰게 되는데, 어떻게 하냐면 왼쪽 노드로 갈 수 있을 때까지 가요. 왼쪽 노드로 갈 수 있을 때까지 가고 임노드에 도달하면 바로 이전 부모 노드로 돌아가서 오른쪽 노드로 진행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계속적으로 반복해요. 자, 어떻게 하냐면 루트로부터 시작해서 왼쪽으로 갈 수 있을 때까지 가는 거야. 갈 때 얘를 이제 출력하는데 이 출력을 어떤 시점에 출력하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져요. 그런데 하여튼 재귀호출 과정 자체는 루트로부터 왼쪽으로 갈 수 있을 때까지 가고 이제 더 이상 못 가죠. 리턴한 다음에 오른쪽으로 한 번만 가요. 오른쪽으로 1회 진행이야. 오른쪽으로 한 번 간 다음에 왼쪽으로 갈 수 있을 때까지 가는데 이 상태에서는 지금 오른쪽으로 또 못 갑니다. 그럼 리턴해요. 오른쪽으로 한 번 간 다음에 왼쪽으로 갈 수 있을 때까지 가요. 갈 수 있을 때까지. 못 가니까 리턴, 오른쪽 리턴, 이제 다 갔으니까 리턴하고 다시 왼쪽으로 한 번, 오른쪽으로 한 번 진행, 왼쪽으로 갈 수 있을 때까지 가는데 못 가죠? 오른쪽으로 못 가죠? 리턴, 리턴, 리턴하고 이제 그제서야 여기서 한 번 진행. 알겠죠? 여기서 다시 또 왼쪽으로 갈 수 있을 때까지 가는 거야. 이런 방식입니다. 지금은 현재 다 못 가니까 바로 리턴 되고 그냥 끝나버리는데, 그래서 보면 이 중요한 것이 왼쪽으로 갈 수 있을 만큼 가는 거. 그 다음에 여기서 오른쪽 노드로 1회 진행하는 거. 이게 중요해요. 알겠죠? 이러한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쭉 각 노드를 진행하게 되는데, 이때 언제 이 노드를 출력할 거냐에 따라서 세 가지 방식이 나눠져요. 하나가 전위순회, 중위순회, 그 다음 슬라이드에 보면 후위순회가 있어요.
자, 탐색하는 순서, 그러니까 탐색이 아니고, 그러니까 방문하는 순서는 아까와 동일합니다. 이 재귀적인 방법을 이용해요. 그러나 어떤 때 출력을 하느냐. 여기 지금 빨간색으로 칠해놨는데 이게 바로 출력 시점이야. 이 출력 시점, 그렇다는 얘기는 일단 출력하고 가겠다라는 뜻이에요. 알겠죠? 요거는 뭐냐면 왼쪽을 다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출력하고 오른쪽으로 하겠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중간 지점에 출력하겠다는 얘기네요. 그 다음에 후위 순회는 왼쪽 오른쪽 다 한 다음에 맨 마지막에 출력하겠다는 얘기예요. 알겠죠? 자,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렇게 합니다. 잘 보세요. 얘는 일단 출력하고 왼쪽 오른쪽으로 진행하지, 그지? 그럼 쫙 방문했을 때 어떻게 할까요? 출력. 일단 왼쪽으로 갈 수 있을 만큼 간다 그랬죠, 아까? 왼쪽으로 가요. 출력. 왼쪽으로 갈 수 있을 때까지 가. 출력. 일단 출력해. 왼쪽으로 못 가죠? 오른쪽으로 못 가죠? 리턴. 자, 이때 오른쪽으로 1회, 오른쪽 1회 가죠, 1회. 그 다음에 일단 출력하고 왼쪽으로 갈 수 있을 때까지 가는데 일단 출력. 왼쪽으로 못 가고 오른쪽으로 못 가고 리턴. 자, 오른쪽으로 1회 이동. 자, 일단 출력. 왼쪽 못 가고 오른쪽 못 가고 return, return, return. 오른쪽으로 1회 이동. 자, 일단 출력. 왼쪽으로 못 가고 오른쪽으로 못 가고 리턴, 리턴 하게 되는 거예요. 자, 순서를 보면 50, 35, 25, 40, 36, 41, 60 이렇게 출력되네요. 순서가. 알겠죠? 방문하는 과정은 똑같아. 왼쪽으로 갈 수 있을 때까지 가고 더 이상 못 가면 오른쪽으로 한 번 이동해요. 그런데 언제, 어느 시점에 출력하느냐, 그거에 달라질 뿐이야. 중위 순회는 이렇게 합니다. 중위 순회는 이거 똑같아요. 일단 출력하지 않죠? 왼쪽을 다 해야 그 다음에 출력해. 순서 잘 보세요. 자, 그러면 일단 루트 방문 아직 출력하지 말아야 돼. 왼쪽에 아직 남아 있으니까. 그렇죠? 얘 입장에서 왼쪽에 아직 남아 있잖아요.
네.
그럼 왼쪽으로 가. 얘 입장에서는 아직 왼쪽에 남아 있죠?
네.
가. 자, 왼쪽. 더 이상 못 가죠, 그죠? 왼쪽을 다 했어요. 얘 입장에서는. 그럼 출력. 오른쪽. 자, 리턴 되죠? 이때 어떻게 돼요, 얘? 얘 입장에서는 왼쪽 다 했죠? 출력. 오른쪽으로 한번 이동. 자, 왼쪽으로, 왼쪽, 출력, 오른쪽, 리턴, 출력. 오른쪽으로 한번 이동. 자, 왼쪽, 출력, 오른쪽, return, return, return. 자, 얘 입장에서는 왼쪽 다 했죠? 출력. 자, 오른쪽으로 한번 이동, 왼쪽, 출력, 오른쪽, return, return 이렇게 돼요. 자, 그렇게 되면 순서가 어떻게 됩니까? 25, 35, 36, 40, 41, 50, 60 이렇게 출력되죠. 그죠? 중위순회 했더니 어떻게 돼요? 오름차순으로 출력되네. 자, 이번에는 후위순회입니다. 왼쪽, 오른쪽을 다 하고 맨 마지막에 출력해요. 탐색 과정은 똑같아. 자, 왼쪽으로 갈 수 있을 때까지 갑니다. 갈 수 있을 때까지. 자, 왼쪽, return, 오른쪽 다 했죠? 출력. return 됐을 때 출력하면 안 돼. 오른쪽에 남아있기 때문에. 왼쪽으로 가서 왼쪽, 오른쪽, 출력. 자, return해서 다시 또 왼쪽, 오른쪽, 출력. 얘 입장에서 왼쪽, 오른쪽 다 했죠? return 돼서 출력. 얘 입장에서 왼쪽, 오른쪽 다 했지, 그지? return 돼서 출력. return. 출력하면 안 되죠? 오른쪽으로 한번 이동, 왼쪽, 오른쪽, 출력, return, 출력, return. 이렇게 되죠. 자, 그렇다는 얘기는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돼요? 25, 25, 36, 41, 40, 35, 60, 50 이렇게 출력되겠네. 알겠죠? 오케이? 자, 이러한 순회 알고리즘을 어떤 식으로 하든 일단 다 탐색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순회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알고리즘은 굉장히 간단해요. 그냥 재귀호출만 하면 되는데 나머지는 우리가 지금까지 설명했던 거와 다 똑같고 요 tree walk만 보면 되는데요. Tree walk. 잘 보면 tree walk가 재귀호출되고 있어요. 재귀호출되고 있지, 그지? 재귀호출 이 중간에 printf가 있으면 뭐야? 중간에 중위가 되는 거야. 중위. 아, 미안. 이거 바로 이전 거다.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지금 printf가 중간에 있죠? 재귀호출이 이렇게 있는, 이거 중간에 있지, 그지? 그럼 중위가 되는 거야. 이거 전위 순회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전위 순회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 이걸 앞에다 놓으면 돼요. 이쪽에다 놓으면 돼요. 후위 순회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이거 바로 뒤에다 놓으면 되겠죠, 그죠? 이거는 중위고, 이게 중위. 요거 이쪽으로 옮기면 전위. 요거 이쪽으로 옮겨요. 후위예요. 이때 요 주위에 요 중괄호를 벗어나면 안 됩니다. 중괄호 안쪽에서 다 해줘야 돼.
자, 아까 오름차순으로 출력되는 효과를 내려면 어떤 식으로 하면 됐었죠? 중위순회였었지, 그지? 이거 내림차순으로 출력하는 효과 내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후위순회하면 되나요? 아니죠? 그렇죠. 중위순회를 하되 오른쪽부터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중위순회를 하되 큰 값부터 출력하려면 중위순회를 하되 요게 바뀌었죠. 이렇게. 그렇지? 왼쪽 오른쪽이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그냥 바로 오름차순으로 출력이 되게 할 수 있어요. 자, 요거 간단합니다. exam 45를 열어서 exam 45.c 요 tree walk만 조정해 보세요. 요 printf를 왔다 갔다 수정하면서 어떻게 순회하면서 출력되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